이게 맞을까?
응, 맞을 거야. 맞을 거야.
귀찮아서 못 하고 있어.
I think he would be quite 인기 많아.
음, yeah.
완전 부었는데. 아, 이 눈썹 박은 게 아직도 안 없어지네. 여기도 swab을 너무 많이 지워가지고. 네, 진짜 예쁜 것 같아.
This lift is moving up. Doors open.
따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따라라. 오늘은 김민경 씨의 삶을 따라가 보기로 했다.
상당히 불편해하는 김민경 씨의 모습이다.
<laughs> 어디를 가시나요?
똥 싸러.
<laughs>
밖에 보니까 밖에 공중 화장실이 있길래 <laughs> 거기 가서 화장실 좀 쓰려고요. 제가 오늘 아침에 똥을 너무 많이 쌌더니 이럴 수가. 변기가 막혀버린 거 있죠? 변기는 제가 조승은 씨라는 방, 분 방 변기를 썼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똥이 나온 거예요.
무슨 일이지? <laughs>
갔는데 난 그렇게 막힐 줄 몰랐어요.
그렇다. 그녀는 바로 코끼리였다.
<laughs>
<laughs> 코끼리.
이 피 고인 게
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
<laughs> 제발 꺼져주세요.
와우.
Yes.
Unsmoke.
이걸로 그거 해줄게. 새우로. 갈릭 새우 파스타?
아, 너무 좋아.
다음에 연어도 구워 먹자. 연어도 먹고 싶어.
맞아. 먹을 때 됐어.
고등어 먹고 싶어 나는. 우유 있나? 우유? 이건 뭐지? 신발, 신발 맛인가?
어? 진짜 의문인데?
또 먹어봐. 응?
너 먹어봐.
응? 원래 이런 브랜드가 있었나? 처음 보는 것 같다.
그러네.
또 있나? 없, 없나?
없는 거 같아.
Let's go.
가자. 오파로 가.
어?
오파, 오 파운드 어때?
오 파운드 나는 엉덩이.
와, 세민 언니 요리 너무 많이 해서 도마가 찢어졌어.
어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가능한 일인가요?
아니 얼마나.
혹시 종이 도마 막 이런 거 쓰셨나?
아니 어떻게 동화가 찢어져?
그니까. 정말 데이터 잘 돼서 너무 행복하다.
You need a receipt? No, it's fine. Thank you. 컵 좀, 컵 같이 쓸게요. 컵 좀, 컵 좀 같이 쓸게요.
안 되는데? 맛있다. 엄청 부드럽네?
그러니까.
너무 맛있는데?
저못해. 너무 맛있어.
먹어볼래? 정말 너무하다.
난 원래 너무해.
그럼 난 당근. 옛날에 나 혼자 산다에 그 김사랑?
응. 어.
그 사람 나오는데 그 사람이 바게트에 생 마늘 반 잘라서 비빈 다음에 어 토마토 올려가지고 올리브 어 그거 너무 맛있어.
토마토? 그거, 그거 아니야? 스페인 음식?
그것도 다음에 해먹자.
언니 먹어. 나 토마토가 <laughs> 싫어.
음, 맛있어. 버터 올리니까 더 맛있네.
난 마늘만 비벼 먹을래.